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텐덤 시트랑 탑박스를 다는 영상을 찍을 건데요. 텐덤 시트는 그냥 이제 누구나 흔히 아는 이 순정 텐덤 시트예요. 이거를 달 거고, 그리고 이제 탑박스는 제가 그냥 탑박스는 아니고 제가 따로 산 이 쿨러인데, 제가 항상 쓰고 있는 건데, 이거를 제가 저만의 방식으로 이제 설치를 한 건데 이거를 찍어서 올리려고 하고요. 일단 먼저 텐덤 시트부터 먼저 이제 설치를 할 건데, 일단 여기 먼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가 짐대인데, 이 처음 사면 이렇게 짐대가 있어요. 좀 많이 더럽긴 한데, 일단 짐대 보면은 짐대가 조여져 있는 부분이 있겠죠? 붙들어 매는 부분, 그게 이제 여기 두 부분, 여기 두 부분이랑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쇼바를 하는 너트 여기 이 부분, 그 다음에 반대 여기 부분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빼려면 이 네 부분을 풀어야 돼요. 근데 제가 지금 이게 하나 잃어버려 가지고 이거 없는 거예요. 이걸 풀고, 이게 이제 13mm로 풀면은 아마 바로 풀릴 거예요. 13mm 폭스로 풀면 되는데, 몽키 스패너 같은 거로는 이게 각이 안 나와서 좀 풀기 힘들 거라서 폭스 세트가 있는 게 있으면 그걸로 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귀찮아 가지고 저는 이걸 공구를 갖고 있거든요. 전동에다가 이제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13mm예요. 이게 13mm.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바로 풀려요. 저는 지금 이게 하나가 없어가지고 볼트가 이게 하나가 없어요. 그거를 감안해 주시고, 잊어버려가지고 이렇게 풀리면 이게 이렇게 들려요. 이렇게 여기가 잡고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를 풀어야 돼요. 여기 부분에 있는 이게 쇼바거든요. 이게 이 밑에 있는 스프링 같이 생긴 게 이게 이제 순정 쇼바인데, 이제 여기를 같이 붙잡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풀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14mm로 하면 돼요. 이거는 이제 폭스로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는데, 저는 폭스 말고 여기 이게 14mm 짜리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저는 이걸로, 이게 14mm인데 이걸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 풀어도 되는데 저는 이 정도까지만 남겨둘게요. 어차피 헐렁헐렁하면 이게 바로 빠지거든요. 제가 이 원리를 다시 보여드릴 테니까 일단 이렇게 풀고, 그 다음에 반대편, 이 반대편도 14mm예요 원래. 근데 저는 이제 여기가 제가 타다가 여기가 이제 끊어져 가지고 여기가 14mm예요. 근데 똑같이 제가 여기도 이렇게 세게 조여놨다가 푸는데 이게 풀었는데 이제 여기가 이 부분이 이 부분, 이 나사 3 부분이 여기에 껴가지고 같이 나와버린 거예요. 고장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따로 용접을 했어요. 따로 용접을 해서 가지고 지금 이거는 지금 다른 거예요. 17mm짜리로 제가 다시 넣은 거고, 원래는 이제 똑같이 이제 좌우 대칭으로 14mm로 돼 있어요. 그래서 14mm로 푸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이게 이렇게 빠질 겁니다. 이렇게 빠지는데 이게 원리가 보시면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이게 여기로 이렇게 걸치는 거겠죠? 이게 지금 그거라고 하면 이렇게 싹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반대편에도 똑같이, 반대편에 똑같이 그렇게 들어가고, 이걸 조여줘 가지고 이렇게 탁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 있는 이 구멍 두 개, 여기에 이제 뒷부분이겠죠. 중간 부분에서 뒷부분을 여기서 이제 잡아주는 그런 역할이겠죠. 그래서 이제 떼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고, 그리고 간혹 가다가, 간혹은 아닌데, 이제 제가 뺀 이 볼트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거 여기에 들어간 건데, 이게 지금 이거는 지금 육각처럼 돼 있지만 이게 이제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 육각 렌치 조그만한 걸로 돼 있는 게 있어요. 그걸로 풀 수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제가 봤는데 그거이신 분은 그 육각 렌즈 그거를 따로 사셔가지고 그걸로 푸셔야 돼요. 이건 저는 이걸로 돼 있어가지고, 저는 이게 19년식이거든요. 다른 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20년식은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근데 이렇게 생겼고, 어차피 똑같아요. 여기 나사 사는 똑같아요. 그냥 여기 위에 푸는 부분만 다른 것 뿐이지, 그거는 이제 푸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텐덤 시트인데 이게 텐덤 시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뒤에를 보면은, 밑에를 보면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어떻게 돼 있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걸 수 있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따로 파츠가 있어요. 이거를 제가 진짜 간단한 건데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 혹시 몰라가지고 이거는 올려드리는 거고, 원래 제가 이거 영상 찍는 게 텐덤 시트 때문에 올린 게 아니라 탑박스 때문에 올린 건데, 탑박스를 하는 김에 이제 텐덤 시트도 같이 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서 파츠를 뺀 거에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랑 와셔랑 너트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끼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맞춰가지고, 아까 제가 보여드린, 제가 잃어버렸다고 한 그거 하나 어디다 뒀지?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끼는 거거든요. 이렇게 껴가지고 반대편에도 껴야 됩니다. 반대편에도 껴야 되고, 여기 이렇게 끼고요. 그 다음에 이 텐덤 시트를 이제 끼는 건데, 이 너트랑 이 와셔는 잘 두고 일단 이거 끼는 거는 이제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많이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짐대에 이렇게 생긴 부분이랑 이 텐덤 시트랑 이 간격이 달라요. 이 두 개가. 그래서 이렇게 아까 제가 조금 풀어놨었잖아요. 그러면은 보시면은 여기가 넓혀져 있고 여기가 이렇게 넓혀져 있는데, 얘는 원래 이렇게 텐덤 시트가 아니라 짐대는 원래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사이로. 근데 이제 텐덤 시트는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해보시면 알아요. 이 텐덤 시트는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여기 안으로. 여기 안으로. 간격이 좁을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간격이 좁은 걸로 알고 있어서 이렇게 해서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제대로 못 찍었는데 다시. 이게 간격이 짐대는 여길로 들어갔거든요. 여기랑 여기. 근데 이제 텐덤 시트는 여기로 들어가야 돼요. 간격이 좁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야 돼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서 넣을게요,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 넣을 때 잘 보고, 잘 보고, 이렇게 해서 끼면 돼요. 이렇게 낀다. 그러면 어떻게 생겼냐면요, 여긴 다 껴졌고 여기 밑에를 보시면은 여기 아까 구멍이 하나 두 개가 더 있었잖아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구멍 이 두 개, 이 두 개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그 구멍으로 싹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이렇게 탁 되겠죠? 그러면 거기로 이제 와셔랑 이제 너트를 이렇게 꽂으면은 이제 끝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다시 보여드리면은 꼈고, 끼면은 여기 밑에 보면은 이게 들어왔죠? 여기 어딨어? 여기 들어왔죠? 이렇게 구멍에. 반대편도 똑같이 들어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 와셔랑 너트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야 되는데 제가 지금 손이 없기 때문에 지금 와셔를 꽂았죠. 그리고 와셔를 꽂고 이렇게 너트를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조이면 돼요. 여기 조이면 되는데 이게 지금 몇 밀리였더라? 이것도 아마 13mm였었던 걸로 같은데 이거는 14mm인 것 같아요. 14mm인가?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조여주면은 텐덤 시트는 끝이 납니다. 네, 이것도 13mm네요. 제가 보니까 13mm고 이렇게 다 하면 이렇게 끝이 나요. 정말 간단하죠? 근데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한 건 이게 메인이 아니고 탑박스를 다는 건데, 이제 다시 제가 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뺄 때는 똑같이 뺍니다. 이걸 일단 조여줘야 돼요. 제가 이거 조열 안 조였는데 이거를 꼭 조여줘야 됩니다. 다 끝나고 이거 여기 조였으면 여기를 꼭 조여줘야 돼요. 여기를 꼭 조여줘야 돼요. 여기가 쇼바랑 같이 물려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꼭 조여줘야 돼요. 여기 손으로 말고 이걸로. 자, 이제 빼고, 빼고, 자, 이제 다 뺐고 다 이제 치웠어요, 텐덤 시트를. 그리고 이제 다시 탑박스를 달아볼 건데, 저는 이 탑박스를 침대 위에다가 다는 것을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 저는 이 산 게 탑박스 용도가 아니라, 원래 사실은 이게 탑박스가 아니고 여행이 아니고 글램핑이나 막 캠핑 갈 때 쓰는 아이스박스예요. 스틸 쿨러인데 여기다가 아이스크림이나 시원한 음료수 같은 거 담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거든요, 이게. 근데 저는 이제 이 파란 커브에 이게 좀 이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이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사가지고 탑박스용으로 쓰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게 탑박스가 아니기 때문에 밑에 브라켓 같은 게 없거든요. 브라켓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른 방법을 고민을 하다가 그냥 달면은 이게 막 출렁출렁 거리거든요. 제가 다 해봤는데, 그래서 짐대를 달고 그 위에 올려야지 짐대가 이렇게 평평하기 때문에 안 흔들리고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짐대를 일단 먼저 달아야 돼요. 근데 짐대를 달 때 저는 여기 보면은 짐대가 여기를 이렇게 조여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일단 안 조일게요. 그리고 제가 일단 여기다가 이 양면 테이프를 붙였거든요. 이거 3M 초강력 양면 테이프인데 지금 좀 오래돼가지고 다 없어지긴 했는데, 제가 이걸 붙인 이유는 이 3M 양면 테이프가 되게 푹신푹신한 게 있어서 이 탑박스를 올려놓으면 좀 충격을 조금 흡수를 해주기라고 생각을 하고 붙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이나마 더 붙어 있으라고 한 것도 있어요. 근데 붙어 있는 건 사실 의미 없고 그냥 충격 좀 최대한 흡수해 달라고 그렇게 붙여 놓은 거예요. 어쨌든 일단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올려놓기만 하고 여기도 안 조였어요. 쇼바 너트도 안 조이고 일단 이렇게 둘게요. 그리고 바로 올려요. 아, 올리는 게 아니라 제가 여기를 지금 이 볼트가 이렇게 꽂아져 있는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조여가지고 여기만 이렇게 붙이면은 얘는 붙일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 탑박스 이거를 스틸 쿨러를 이거를 뚫어가지고 밑에를 이거랑 똑같이 생긴 긴 볼트를 여기다가 넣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볼트를 긴 거를 사가지고 제가 이제 만들었는데, 그걸 제가 알려드릴게요. 생각보다 간단해가지고 다른 거 하실 때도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 보시면은 이 탑박스가 이 밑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뚫었어요. 여기 보면 여기 뚫은 게 있죠. 여기 보이죠? 여기 이게 제가 이거 뚫은 건데 이거를 뚫어야 되는데 이거를 먼저 뚫기 전에 저는 일단 볼트 가게를 제가 먼저 갔어요. 그래서 볼트 가게에서 이런 볼트를 샀어요. 이런 볼트를 이렇게 긴 건데 이게 요거 순정 이거 아까 제가 하나 잃어버렸다고 한 이거랑 산이 아예 똑같아요. 근데 이 정도 긴 이제 그거예요. 볼트인데 아예 똑같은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 탑박스를 이렇게 올리고 그 안에 뚫어가지고 탑박스랑 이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고정을 하자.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거를 샀어요. 근데 이게 있어요. 이게 있어요. 돈도 얼마 안 해요. 이거 두 개, 그리고 이거 와셔, 큰 와셔, 이거 두 개 해서 아마 1,000원도 안 들었을 거예요. 아마 제 생각으로는 한 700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사고 그 다음에 이제 가져왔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닥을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근데 일단 뚫는 게 제일 문제예요. 이거는 문제가 아니고. 그래서 제가 뚫는 걸 어떻게 했냐면 일단 이 볼트를 일단 여기다가 최대한 넣어요. 여기다가 최대한 넣어요. 넣는데 어떻게 넣냐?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게 이 정도까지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왜 이 정도가 최대인데 여기가 이게 지금 바닥이 이만큼 두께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한 이만큼 해서 끝나거든요. 근데 제가 이 정도까지 해서 이 정도 튀어나왔죠. 그리고 여기 반대편에도 제가 이거 하나가 더 사왔다 했잖아요. 이거 하나 똑같이 여기다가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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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제가 일단 꽂아놔요. 이렇게 꽂아놓고 여기다가 저는 이제 물감을 칠했어요. 여기다가 이게 그냥 솔직히 정확한 방법은 아닌데 제가 그냥 생각해보다가 이게 최대한 나을 것 같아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물감 같은 걸 칠했어요. 그래서 물감을 칠하고 이 탑박스를 이렇게 해가지고 잘 맞춰가지고 탑박스를 이제 이렇게 잘 맞춰가지고 이렇게 올렸어요. 이렇게 올려가지고 잘 맞춰서 딱 올리면 여기에 묻을 거 아니에요. 여기에 묻는 거를 제가 여기를 뚫은 거예요. 이제 이거를 뚫어야 되는데 이게 뚫는 게 제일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뚫는 거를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리려고, 여기에 동영상에서 이제 중요한 게 이거예요. 뚫는 거. 그래서 뚫는 거 어떻게 뚫었냐면요, 일단 전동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전동이나 아니면은 이제 함마드릴 같은 게 있으면 참 좋은데, 솔직히 전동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전동 드릴에서도 이런 전동 드릴이 있고 이제 임팩 드릴이라고 있어요. 그게 있는데 임팩 드릴 같은 거는 쓰시면 안 되고, 이렇게 전동으로 된 이게 단수를 조절할 수 있는 전동 드릴이어야 돼요. 전동 드릴을 쓴다면. 그리고 함마드릴일 경우에는 콘크리트를 뚫는 그 부분이 아니라 돌려가지고 철판을 뚫는 부분을 돌려야 돼요. 여기도 이 단수가 있는데 단수 옆에 보면은 20단 옆에 이렇게 여기 보면은 철판 뚫는 이 부분이에요. 이게 이걸로 바꾸셔야 돼요. 이걸로 바꾸고 이제 날 중에서는 이런 날이 있어요. 이런 날, 이런 날인데 일단 얇은 거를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 두꺼운 거를 쓰면은 이런 안에 부분이 만약에 플라스틱 같은 경우일 때는, 이게 지금 플라스틱이거든요, 안에가. 이런 거는 깨져요. 그래가지고 그 얇은 거를 먼저 넣어서 구멍을 넓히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거부터 썼거든요. 그 다음에 좀 넓어지면은 이걸로 구멍을 더 넓혔어요. 근데 일단 또 이거를 만약에 사시면은 이게 사실 얼마 안 해요. 한 2,500원에서 3,000원 정도면 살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날이 그 콘크리트용이 아니라 이게 철판 전용이에요. 이게 콘크리트용은 여기 날개가 끝에가 더 벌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이렇게 생긴 걸 사야 돼요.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생긴 거 지금. 이게 지금 철판용이거든요. 철판용. 철판용을 사셔야 돼요. 콘크리트용을 사시면은 안 돼요. 물론 되긴 되는데 이게 더 수월하기 때문에 만약에 사시면은 이걸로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두 개가 있는데 저는 원래 있어가지고 사진 않았지만, 근데 만약에 사면은 이거 하나만 사세요. 이거 하나만 사서 넓힐 수 있으니까 구멍을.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기다 낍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껴요. 이렇게 끼고 이렇게 바꾸고 바꿨죠. 그리고 이제 여기를 뚫는 거예요. 이렇게 뚫는데 처음에 이렇게 뚫고 표시를 했을 거 아니에요. 여기도 표시를, 여기 뒷면에 표시가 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뒷면에부터 먼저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뒷면을 이렇게 뚫어요. 이렇게 뚫는데, 이렇게 뚫고 이렇게 넓혀요. 이렇게 넓히고 그 다음에 이 정도 넓어졌으면은 두꺼운 걸로 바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돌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가 넓혀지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구멍을 넓히면 돼요. 구멍을 넓히고 넓히면은 여기 부분에는 별로 안 넓어져 있을 거예요. 위에 부분만 넓혀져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도 이제 구멍을 뚫었기 때문에 구멍이 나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이제 여기 부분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여기 부분도 똑같이 넓혀주면 되는데 요거 하는 작업이 되게 굉장히 중요해요. 잘못 뚫으면은 이제 여기 이 탑박스랑 구멍이 맞질 않아 가지고 이제 이 긴 볼트가 이게 안 들어가요. 이게 안 들어갈 수가 있는데 저는 이게 진짜 굉장히 힘들거든요. 어려워요. 근데 이게 최대한 한 번에 하면 좋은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지금 한 방에 동그라미인데 여기는 조금 위로 조금 벗어났잖아요. 제가 여기로 했는데 안 돼가지고 조금 위로 더 넓힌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안 되면 이런 식으로 넓혀서 쓰면 돼요. 그리고 이제 넓혔다, 다 됐다. 그러면 이제 이걸 올립니다. 이제 올려요. 이렇게 올릴게요. 올리고 이제 여기에 다시 이거를 이제 13mm로 저는 바꿀게요. 이걸 바꾸고 이거를 조일 거고, 제가 따로 산 와셔를 달라 그러면은 조그마한 걸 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이거 말고 더 큰 걸로 달라. 이게 들어가는 건데 이거보다 더 날개가 더 큰 걸로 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받아온 거예요. 처음에는 되게 조그마한 걸 주더라고요. 그래서 큰 걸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걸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일단 먼저 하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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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들어가요. 여기가 안 맞는다는 거니까 조금 이렇게 자리를 바꿔가지고, 만약에 이게 없으면은, 전동이 없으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전동 안 하고 이렇게 잘 맞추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이게 이렇게 해서 막 흔들면서 맞춰봐야 되는데, 지금 맞았어요. 지금 맞았어요. 여기 하나가 맞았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 전동으로 조이면은 이게 전동의 단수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근데 이거를 너무, 너무 단수가 큰 단수로 하시면은 여기 부분 바닥이 막 휘더라고요, 바닥 부분이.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바닥이 엄청 휘어 있거든요. 이렇게 볼록하게 휘어 있어요, 지금 여기 바닥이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 단수를 좀 약하게 해가지고 이거를 조여요. 엄청 세게 안 하면 안 하고 딱 약하게 해가지고 조이면 이 정도까지 딱 조여요. 이 정도까지 조이고, 근데 처음에는 이제 다 안 조이고 어느 정도만 들어가기까지만 한 이 정도까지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를 넣어요. 나머지를 넣어요. 나머지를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반대편에 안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위치를 다 잘 맞춰서 다시 구멍을 다시 넓혀가지고 더 다시 뚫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됐고 됐고, 이렇게 하면은 일단 여기 가운데가 됐기 때문에 진짜 절대 안 떨어지거든요. 진짜 절대 안 떨어져요. 이거는 진짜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이건. 그거에다가 제가 이 볼트를 엄청 긴 거를 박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절대 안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텐덤 시트에서 했던 것처럼 여기 쇼바 너트 이걸만 조이면 끝이에요. 이렇게 되면 지금 절대 안 떨어지거든요, 진짜. 이렇게 하고 이제 쇼바를 했던 이 너트 이거를 조여줄게요. 이렇게 조이고 반대편도 이렇게 조이면 저는 이렇게 이제 해서 끝났어요. 이렇게 끝났는데 제가 여기서 제가 실수한 거를 하나 말씀드리면, 실수라기보다는 저는 다음에 탑박스를 이렇게 똑같이 설치를 한다면은 이렇게 안 하고 여기 부분이 너무 앞으로 와 있어 가지고 제가 탈 때 여기 등이 엄청 붙어요. 지금 여기 바로 제가 바싹 붙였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은. 그래서 저는 다음에 만약에 설치를 한다면은 여기다가 보다는 조금 더 뒤로 할 것 같아요. 너무 바싹 붙여가지고 여기 되게 등이 꼿꼿하거든요, 여기가. 어쨌든 저는 지금 이렇게 해서 설치가 되었는데, 근데 뒤로 조금 빼서 설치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어떻게 보면은 뒤로 빼면은 이 뒤쪽에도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 진동이 더 생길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지금 물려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한 요쯤에서 지금 물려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더 뒤로 간다면은 뒤에 공간이 더 있기 때문에 뒤에서 잡아주는 곳이 없어서 진동이 심하면은 막 소리도 나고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그거는 지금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고, 일단 이렇게 했을 때는 전 지금 이걸 이렇게 해서 1년 정도를 타고 있어요. 근데 절대 아무 이상 없고 지금 오히려 이 박스가 지금 여기 다 낡아가지고 다 떼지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설치를 했고, 이거 아니어도 다른 큰 박스여도 저는 이렇게 설치하면은 절대 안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텐덤도 하고 이제 탑박스도 같이 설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안 하셔야죠. 왜냐면은 이제 이렇게 한다면은 텐덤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제 짐대 쪽에다가 그냥 바로 연결한 거기 때문에 뒤쪽에 이제 짐대, 다른 짐대 이제 브라켓이 없어서 이렇게 설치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텐덤을 절대 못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탑박스를 설치를 하면 되고, 만약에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댓글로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조금 텐덤도 같이 하면서 탑박스도 있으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짐대를 써가지고 탑박스를 달면 뒤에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진동 때문에 분명히 나중에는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는 그 정도까지 생각하면서 별로 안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